함께 있고 싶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희망사항일 뿐 인간은 본질적으로 혼자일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사람은 누구나 홀로 태어난다. 그리고 죽을 때도 혼자서 죽어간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살아가는데도 혼자서 살 수밖에 없다. 숲을 이루고 있는 나무들도 저마다 홀로 서 있듯이 인간 역시 무한 고독의 존재이다. 서로 얽매이기보다는 혼자 있게 할 일이다. 현악기의 줄들이 한 곡조에 울리면서도 그 줄은 따로이듯이 그런 떨어짐이 있어야 한다. 법정 스님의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에 나오는 외로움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외로움을 얼마나 자주 느끼시나요? 코로나로 사람들과의 만남 자체가 많이 없어지다 보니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남는 시간은 많아졌는데 할 일이 없어 생각만 많아지다 외로움을 느끼시나요? 아니면 누군가를 만나도 깊은 대화를 할 수도 없고 인사치레와 같은 겉도는 이야기만 해서 공허함을 느끼시나요? 혹은 믿었던 사람이 배신하거나 상처를 주어 이제 사람은 그만 만나고 싶다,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피곤하다 생각하시나요? 그 어떤 이유든 간에 외로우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만 혼자인가? 왜 이렇게 외롭지? 이게 정상적인 것인가? 특히 한국 사회는 이렇게 혼자 있는 것을 비정상적인 것처럼 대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죽을 때까지 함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진화해 왔거든요. 인간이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생존 전략의 일환으로 설명됩니다. 원시시대에는 개인이 고립되어 있을 경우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래서 집단으로 생활하는 것이 생존에 유리하다고 유전자에 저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존을 위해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지금은 굳이 집단으로 생활해야만 생존할 수 있는 원시시대가 아닙니다. 혼자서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죠. 그러니 너무 외롭다고 발버둥 치지 마세요. 이리저리 사람 만나지 마세요. 오히려 그 마음이 사람 만나는 것을 더 힘들게 합니다. 외롭다고 급하게 사람을 만나면 대화가 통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나요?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다. 내가 관심 없는 이야기를 들어야 되고 더 피곤해지는 일이 늘어납니다. 그러니 그보단 혼자 고요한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바쁘게 달려온 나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내 삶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었는지, 나는 누구와 어떤 대화를 할 때 즐거움을 느꼈고 반대로 불편함을 느꼈는지, 어떤 취미를 할 때 좋았고 반대로 힘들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남들이 좋다고 해서 등 떠밀려 하지 않습니다. 사회가 강요해서 이게 내가 정말 원하는지도 모른 채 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이 있어야 오롯이 나의 선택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르게 말하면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좋아하는 것을 하는데 시간을 늘리고 반대로 싫어하는 것을 하는데 시간을 줄일 수 있거든요. 이때부터 누군가를 만나도 마음이 편합니다. 외롭다고 급하다고 만나는 것이 아닌 내가 좋아하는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신중하게 고르고 만나기 때문이죠. 상대도 그것을 느낍니다. 스스로 자립한 사람으로서 존재하는 것이 더 단단해 보이거든요. 그러니 외롭다고 무작정 만나지 말고 발버둥 치지 마세요. 외로움은 당연한 것이니 이를 기회 삼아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이를 통해 취미생활도 가지고 배움도 늘려가세요. 이렇게만 해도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온전하게 시간을 즐기세요. 마지막으로 법정 스님의 시로 마무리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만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아니다. 세상 사람 누구나 자기 그림자를 이끌고 살아가고 있으며 자기 그림자를 되돌아보면 다 외롭기 마련이다. 외로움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는 무딘 사람이다. 너무 외로움에 젖어 있어도 문제이지만 때로는 옆구리길을 스쳐가는 마른 바람 같은 것을 통해서 자기 삶을 맑힐 수가 있다. 따라서 가끔은 시장기 같은 외로움을 느껴야 한다. 하지만 홀로 있으려면 최소한의 인내가 필요하다. 홀로 있으면 외롭다고 해서 뭔가 다른 탈출구를 찾으려는 버릇을 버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모처럼 자기 영혼의 투명성이 고이다가 사라져버린다. 홀로 있지 못하면 삶의 전체적인 리듬을 잃는다. 홀로 조용히 사유하는 마음을 텅 비우고 무심히 지켜보는 그런 시간이 없다면 전체적인 삶의 리듬 같은 것이 사라진다. 삶의 탄력을 잃게 된다.